문재인 대통령은 스스로 촛불혁명정부라고 자기 정부를 규정했고 또 대통령 취임사에서도 말씀하셨던 것처럼 오랜 세월 동안 이게 나라냐라고 하는 국민의 질문에 정치권이 제대로 응답하지 못했는데 바로 그 질문에서부터 시작해서 나라를 나라답게 만드는 대통령이 되겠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.
네.
에, 말씀 그대로 어, 적폐청산과 또 우리 주요 정책 부문에서의 큰 방향의 전환을 위해서 혼신을 다해왔다고 생각합니다. 오랫동안 누적되어 왔던 정치적 적폐를 청산하는 작업이었다.
네.
이것만으로도 큰 성과였지만 경제사회정책에서 방향의 전환을 확실하게 이루고 특히 대북정책에서도 한반도의 냉전과 갈등을 종식시키고 평화체제로 정착시키기 위한 노력들을 지속적으로 벌여왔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 사적으로야 국정을 책임지고 있는 문재인 정부 또 민주당 정부가 잘해야 하는 것은 맞습니다. 그런데 그렇게 하려고 노력해왔습니다만 제일 야당을 비롯한 야당의 협력이 너무나도 미흡했다고 생각합니다.
네.
잘 기억하시는 것처럼 대통령은 취임을 하자마자 제일 첫 번째 행보가 야당 당사를 방문해서 야당 대표를 만나는 거였습니다. 그리고 청와대에서는 야당들의 원내 대표들을 초청해서 여야정 국정상설협의체를 구성해서 상시적으로 국정에 대해서 논의하자고 했습니다만 단 한 번도 그에 호응해서 야당이 손뼉을 마주쳐준 적이 없어요.
네.
실제로 대통령 이 년 반 기간 동안에 야당이 국회 보이콧만 열여덟 번 했습니다. 그리고 자유한국당의 황교안 대표는 당 대표에 취임하자마자 장외투쟁을 벌여가지고 지금도 장외투쟁을 벌이고 있어요. 이런 상황에서는 국정의 일차적인 책임이야 정부 여당에 있는 것이지만 야당의 책임이 너무나도 무겁다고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.
네. 네.
이런 상태로 여야가 조금도 합의하지 못한 채 대결 일변도로만 가게 되면 국정이 어디로 가겠습니까?
네.
당연히 화합하고 통합해야 되는데 저는 야당도 정권이 바뀌었고 우리 사회의 근본적 변화가 필요하다는 데 동의했으면 좋겠어요.
네.
촛불혁명이라고 하는 것이 어디 그냥 박근혜 대통령 한 사람 끌어내자고 하는 혁명이 아니었습니다. 우리 사회의 근본적인 변화를 요구하는 거였거든요.
네.
그래서 그런 변화의 요구에 맞추어서 문재인 정부가 경제정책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키기 위한 소득주도 성장정책을 펼치고 또 대북정책에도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를 펼치고 있는데 이것을 모두가 다 무슨 좌파 포퓰리즘 정책이라고 규정하거나 또, 또는 무슨 친북, 종북 정책이라고 규정해가지고 전부 다 인정하지 않으려고 하지 않습니까?
네.
이런 상황에서는 화합과 통합이 불가능하다.
알겠습니다. 네.
어느 대통령이나 다 그래왔습니다.
네. 네, 네.
그뿐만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, 오십 퍼센트대에 근접하는 지지율을 보이고 있는 거는 여전히 우리 대통령에 대한 국민의 지지가 분명하고 또 네. 문재인 대통령이 반드시 성공해야 된다라고 하는 국민적인 의지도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요. 말씀하신 것처럼 이게 조금 더 올랐으면 좋겠는데 그러자면 민생경제에서 체감하는 성과가 좀 나와야 되죠.
네.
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, 국회에서 예산이 좀 적기에 통과되어야 하고 또 정부도 예산을 조기에 집행해서 정부 재정에 의한 효과가, 경제적 효과가 조금 체감될 수 있도록 하는 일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네. 네.